다 손대는 거야. 그래가지고 몸에서 많이
대구 보건대 앞 이십 년 전통의 숨은 돈가스 맛집을 아십니까? 옛날 경양식 돈가스의 정석이며 특히 뜨거운 철판에 지글거리는 김치라이스는 마지막 한 숟갈까지 놓칠 수가 없는 별미입니다. 눌러붙은 밥알을 긁어먹는 재미도 빼놓을 수가 없죠. 칠천 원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현금 결제 시 따뜻한 스프를 서비스로 제공합니다. 대구 보건대 앞에 지구인돈가스. 근처에 계시거나 이곳을 지나가실 일이 있으신 분이라면 한 번쯤 드셔보시는 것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